에이미쌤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 번 지문입니다. 건물이랑 관련된 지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자, 뭐를 생각하냐면 목적절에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네요. 우리가 shaping our buildings, 건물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대요. 일반적인 통념이 나왔죠? 이런 통념이 나오면 항상 필자는 모의고사, 모의고사에서 보통 반대로 흘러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really 실제로는 our buildings and development, 우리의 건물과 개발들도 are also shaping, 얘네들도 또한 뭐를 하고 있냐면 형성을 하고 있대요. 누구를 형성하냐? us, 우리를 형성하고 있대요. One of the best examples라고 해서 이런 거는 다 아시는 표현이죠. 복수명사는 반드시 나와줘야 하지만 one에다가 수를 일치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으로 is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의 가장 좋은 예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장 oldest, 오래된 걸로 known, 알려진 거죠. 건축물이죠. construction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건축물인데 그래서 부연 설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The ornately, 화려하게 carved, 조각이 되어 진 것이기 때문에 피피형 써줘야 합니다. carving 안 됩니다. rings, 조각이 된 고리들인데요. 뭐에 조각이 된 고리냐면 standing stones, 이게 서 있는 돌이니까 입석이죠. <laughs> 열차를 타고 갈 때 그 입석이 아닙니다. At Göbekli Tepe in Turkey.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아는 친구 저한테 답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튀르키예에 있는 어, 고베클리 테프라는 이 입석이 가장 오래된 건축물 중에 하나로 알려진 좋은 예시래요. 요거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대한 돌들로 이렇게 막 둘러싸고 있죠. 그리고 어, 이렇게 사진을 복제하고 싶은 게 아니라 다른 사진 이렇게. 실, 이건 조금 더 그림이 아니라 현장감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거 돌들, 돌들이 지금 입석 서 있는 거를 보이네요. 와, 안녕. 자, 그래서 <laughs> 계속 들어가 보면은 어, before these ancestors, 이 조상들이 got the idea, 아이디어를 얻기 전에. 근데 어떤 아이디어냐면 to erect, erect라는 게 세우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꾸며주고 있네요. 명사를 형용사겠죠? 세우는 아이디어를 얻기 전에. 근데 standing stones, 입석을 세우는 아이디어죠. 약 만 이천 년 정도 전에 이 아이디어를 얻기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주시고 they were hunter-gatherers. hunter-gatherer이라는 표현 이제 모의고사에 많이 보이죠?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수렵 채집인입니다. 그들은 수렵 채집인이었대요. It appears. 이것은 뭐처럼 보이냐면 that 어쩌고처럼 보여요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의 it은 가짜 주어기 때문에 that이 진짜 주인공인 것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s 붙여주시는 거는 어쨌든 단수기 때문에 s 붙여줘야겠죠. 이것은 뭐처럼 보이냐면 erection이 세움이죠. 세우는데 of the multiple rings, 여러 개의 고리들을 세움에 있어서. 근데 뭐를 세우냐면 megalithic stone이라고 해서 megalith라고 하면 엄청나게 큰이란 뜻인데 거기 어 뭐 thick 이렇게 표현이 붙으면 이게 거석이란 뜻이거든요. Megalithic stone 어 아니 megalithic stone이 거석이란 뜻인데요. 엄청나게 큰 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거석으로 된 여러 개의 고리들을 세우는데 여기까지가 주인공이고 took so long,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고 and so many successive generations. Successive 여기서 단어를 잘 봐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생긴 단어는 잇따른이란 뜻으로 연속적으로란 뜻이죠. 많은 연속적인 잇따른 세대를 어, 거쳐야 했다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해석이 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so 형용사, so 어, 그 다음에 many successive generations 해가지고 복수명사 나온 다음에 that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so 플러스 형용사 and so 플러스 복수명사 that 나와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는 so that 구문으로 봐주시면 되고 여기에 있는 so들이 too나 very로 바뀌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문에서 서술형을 만약에 내신다고 하면은 오 번 문장이 서술형 내시기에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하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야 됐대요. 그래서 these innovators, 이 혁신가들은요, were forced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면은 뭐뭐 하도록 어, 강요를 받은 거죠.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 뭐뭐 하도록 강요를 받았다 라는 뜻이니까 settle down까지 봐주시면 좋은데 settle down이 정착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이 혁신가들이 정착을 해야만 했대요. To complete, 뭐 하기 위해서 정착을 했냐면 완성하기 위해서죠. 부사적인 용법으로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The construction works, 건설 작업을 완료하기 위해 정착을 해야만 했습니다. In the process, 이 과정에서 이들은 되었습니다. The first farming society on earth, 최초의 농업사회가 지구상에서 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정착을 해야 했으니까 뭐 원래 수렵채집인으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농경사회로 도달을 이렇게 했겠죠. This is an early example of a society. 이것이 사회라는 것의 초기의 예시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초기의 예시냐면 constructing, 건설을 하는 예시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앞에 있는 society를 꾸며주고 있는 현재 분사가 나왔고요. 어, 여기에서는 이디가 안 되는 거, 피피형이 안 되는 거. 왜냐면 뒤에 something이라는 명사가 바로 나왔기 때문에 constructing을 이제 피피형으로 바꿀 수가 없고, 그다음 여기는 which was로 이제 주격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있었는데 생략이 됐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that부터 해서 주격관계 대명사가 나와서 앞에 있는 something을 지금 꾸며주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어, something의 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ends up으로 수일치 해주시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end up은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을 가지면서 뒤에 음, ing, 동명사를 취하는 친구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remarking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설하는 무언가인데요. 결국에 radically, 근본적으로 라는 단어입니다. 암기해 주시고 근본적으로 re, 아, remarking이 아니라 remaking, 재구성을 하는 거죠. 사회 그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이제 그 무언가를 건설하는 사회의 초기 예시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어, 보통 이렇게 앞에 음, thing 바원, 아, thing 바원이 아니라 the thing 이런 것처럼 something이나 anything 같은 것도 이거를 통째로 what으로 바꿔 쓰는 경우도 종종 있기는 한데요. 여기서는 something that으로 썼다는 거 그냥 어, 자꾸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번 문장도 중요한 문장이고 이 문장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이것은 결국에 사회 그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무언가를 건설하는 사회의 초기 예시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했다. 수렵 채집인에서 농경사회가 됐기 때문에 어, 이게 예시가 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Things are not so different. 상황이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In our own time. 우리 시대에도. 그래서 요 내용은 어법이나 내용일치 이런 거 내기에 괜찮은 지문인 것 같고요. 그렇게 내용적으로는 어렵지는 않지만 조금 어법적으로 챙겨줘야 되는 게 간간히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목은 건물이 삶의 방식을 바꾼다 라는 내용이었고요. 영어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Buildings transform how we live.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죠. 아, 아마 이게 이 글의 제목이었던 걸로 <laughs> 기억을 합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아, 화이팅!